룬뺑이 룬뺑이 이번주 비극의대저택 룬뺑이 개꿀딱 비극의대저택 저택에서 꿀빨아요. 빠르면 칠분 늦으면 몰라요. 룬뺑이 룬뺑이 이번주 비극의대저택 룬뺑이 개꿀딱 비극의대저택 저택에서 꿀빨아요. 안돌면 후회해요. 이것만 기억하세요. 비극의대저택 칠십사쩜 사프로 칠십사쩜 사프로 칠십사쩜 사프로 칠십사쩜 사프로 채우고 삼번방을 들어가면 딱 맞아요. 지랄말고 도세요. 홀돌로 공짜예요. 아오 개같은거 구를때 왜 빨간 장판을 밟아요. 발목 네 개예요. 기부하고 싶으세요? 아오 개같은거 아오 개같은데 왜 보라 장판을 봐요. 키보드 모닝글로리에서 사셨어요. 이정도 알려줬는데 계속 실수를 하는 사람. 이정도 알려줬는데 계속 실수를 하는 사람. 같은 길드도 짠 없어요. 합하세요. 왜 같이 돌아요. 사람아닌데. 룬뺑이 룬뺑이 이번주 비극의대저택 룬뺑이 개꿀딱 비극의대저택 저택에서 꿀빨아요. 빠르면 칠분 늦으면 몰라요. 룬뺑이 룬뺑이 이번주 비극의대저택 룬뺑이 개꿀딱 비극의대저택 저택에서 꿀빨아요. 안돌면 후회해요. 이것만 기억하세요. 비극의대저택 칠십사쩜 사프로 칠십사쩜 사프로 칠십사쩜 사프로 칠십사쩜 사프로 채우고 삼번방을 들어가면 딱 맞아요. 지랄말고 도세요. 홀돌로 공짜예요. 이 정도 알려줬는데 계속 실수를 하는 사람. 이 정도 알려줬는데 계속 실수를 하는 사람. 같은 길드도 잘 없어요. 컷하세요. 왜 같이 돌아요. 사람 아닌데.
아이씨. 스태미너. 스태미너. 이거 이, 이 수호자를 다 털어도 두 번을 본다고? 아, 장궁이 없지? 아, 마지막도 안 나왔어.
네, 수고하셨습니다.